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2026시즌 가을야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마이애미 말린스와 이상훈 선수 지금 현재 상황은 어, 지구 1위인 필라델피아랑 한 경기 차이로 뒤진 지구 2위고요 와일드카드에서는 어, 반경기차 피츠버그와 시카고컵스 밑에는 뉴욕매츠 세인트루이스까지 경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남은 경기는 이제 딱 42경기 남아있습니다. 페넌트 레이스. 자, 제가 중간에 또 녹화를, 녹화를, 녹화하는 걸 깜빡하고 지나가는 바람에 두 경기를 날렸구요. 아, 이거 중간에 확인 안 했으면은 통째로 다 날릴 뻔했습니다. 큰일 날뻔 했는데. 자, 어쨌든, 그럼 또 말로 때우는 시간. 아, 이거 영상 시작하자마자. 8월 12일이 이번 영상 첫 번째 등판이었고, 보시다시피 삼진 두개 잡으면서 깔끔하게 삼자 범퇴로 세이브 올렸고, 그 다음번에 8월 18일 애리조나전 한점차 상황에 등판해서 3명 타자를 모두 다 삼진 잡으면서 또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아이세 3명 다 삼진 잡는 거 굉장히 그럴싸했는데 아 이걸 또 녹화를 못 했고요 자 이제부터 다시 제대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저스전인데 넉점 차지만 주자 2명 있는 상황 자 마이애미가 요새 성적이 좀 괜찮아지면서 필라델피아랑 승패가 똑같아졌습니다. 현재 130경기 치른 상태. 자 이상훈 선수는 지금까지 50경기 등판해서 3승 무패, 42 세이브. 평균 자책점 0.77. 이번 시즌에 아직까지 불로운이 없고요. 야, 좋다. 아, 오늘 공 굉장히 잘 들어가네. 나이스. 야 무키 배치네 무키 배치. 야 오늘 4만 타치고 있는 무키 배치. 어우 놀래라씨. 오 잡았어 이걸 또. 자 이렇게 세이브 성공. 어나 지금 홈런 많은 줄 알았네. 자 이렇게 시즌 43 세이브째 그리고 지난 시즌부터 이어지고 있는 연속 세이브 기록은. 52경기 연속 세이브기로 자 오늘은 워싱턴전 두 점차 필라델피아와 마이애미는 지금 승패 계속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 아직까지 워싱턴전에서 주먹쿨을 못 만나봤는데 자 선두타자는 로날드 구스만 아오 나이스. 아, 오늘 삼진 좀 잡는다. 자, 현재 43 세이브로 조 시에더보다 이 하나 앞서 있네요, 세이브. 오 k 아, 높이 떴구나, 그냥. 자, 우익수 플라이. 투하 m 나이스. 아잘 풀린다. 자 바로 다음날 경기 워싱턴 전 2점차. 드디어 단독 지구 1위 자리를 오랜만에 되찾은 마이애미. <목소리> 야오 삼진 진짜 잘 잡네 오늘. 자 다음은 로날드 구즈만 어제도 만났었는데. 1번 연속 3진. <laughs> 야, 오늘 느낌 정말 좋은데. 오. 자, 2루 땅볼. 오늘도 3자 범퇴. 자, 이렇게 지구 1위까지 쭉쭉 가자. 자, 오늘은 6대 1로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세이브 상황은 아니고요. 등판합니다. 자, 최근 몇 경기 또 삐끗하더니 바로 지구 2위로 떨어진 마이애미고요. 아 최근 3연패네. 필라델피아는 2연승 중이고. 자 그러면 오늘 필라델피아 이렇게 승리 지켜내면 지구 1위 자리는 다시 바뀌는 거죠. 아 삼진. 오 잡을 수 있죠. 자아 소. <laughs> 속절없이 헛스윙만 하다가 삼진 당하고, 자 이렇게 마이애미 다시 치구 1위로 올라갑니다. 자 오늘 도 세이브 상황은 아닌데 5대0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등판을 하고 <laughs> 선두타자가 드디어 주먹후 이번 시즌 첫 맞대결 결국 마이애미는 또 치구 2위로 밀려나 있는 상태입니다. 야 역시 또이 시즌 막판에 엄청 엎치락뒤치락합니다. 치고 1위를 놔두고 자 선두사자 주먹구자오 지금 시리즈에서 10타수 4안타에 홈런을 쳤네 지금 우리 마이애이랑 시리즈에서 홈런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야 오늘 굉장히 얼굴 진지한데 저번에 막 실실 쪼개더니 <laughs> 여전하구나 오. 야. 야, 야. 볼 야. 뺄 걸. 야, 야. 야, 한테 이루타 맞았고요. 야. 잘 쳤는데.

아주먹구가 나름 4번 타자였구나. 아 아. 야이 홈까지 찔래나? 아 찌네. 자 이렇게 일실점. 자 이번에는 삼루 정면 투아웃. 어, 오우, 잡았다. 어이 아니, 뭐, 그렇게까지 흥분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해설자들 난리를 치지? 자, 어쨌든, 지켜냈습니다. 주먹판 테 2루타 맞으면서, 아, 1점 실점하고, 세이브 상황도 아니었고요 자, 오늘은 매치 전 2점 차에서 등판합니다. 자, 현재 필라델피아의 반경기차 뒤처지고있고요 나이스 야, 직구 세계로 3구3진두 <laughs> 타자 연속 393진 <laughs> 46 세이브체 자, 오늘은 연장 10회 말 아틀란타 상대인데 8대7 한점차 상황입니다 야, 다시 두 경기 차로 벌어졌고요 필라델피아랑 큰일이네, 이거 좁힐 수 있나 이거? 오우 나이스 원아고오 어, 됐다 자, 유격수. 투하우. 아, 이 형은 만날 때마다 보스 챌린지 네 같은 팀이어서 그런가? 어? 어? 잡을 수 있나? 어? 와... 야 미치고 팔짝 뛰는 줄 알았다 자. 와 깜짝이야 낙부점이 살짝 안 보여가지고 너무 펜스 가까이 붙어있어서 야 2026시즌 아직 블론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막판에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는 줄 알고 어이 깜짝이야 씨자 오늘은 토론토전 3대 영상왕 자 좋다 나스 f in a 자, 요새 세이브 기회를 또 막판에 많이 못 잡는 바람에 아, 조시 헤이더한테 세이브 부문 1위 자리를 넘겨 줬습니다. 나이스 웃 아 헌터 램프로가 아주 뛰고 있구나. h 이스 아, 거의 지금 후반기에는 거의 삼진 머신인데. 지금 몇 경기가 휘리릭 지나갔고 지금 시즌 종료 직전에 필라델피아랑 4연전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맞대결이고 그 1차전에 지금 등판을 하는 것 같고요. 8대2 6점 차 넉넉한 상황에서 아 근데 세이브를 박판에 너무 기회가 안 오는 게좀 마음이 걸리긴 한데 어쨌든 뭐 팀이 우선이니까. 지금 필라델피아랑 두경기 차에서 4연전 시작입니다. 4연전에서 3승 1패를 하면 같아지는구나. Hey, Looking for the strike o Uh, oh, Round 2, yeah. and this will stay inside the 3rd base bag. A fair ball, this yeah, yeah. yeah. nice. one He out there in He One in a location like that. Two strikes, here's the pitch. Got him. And that's the third time we've... Last minute, And two count, and the pitch. 자 연속 3진 투아웃 나이스 자2루타 하나 내주고 뒤에 3명 모두 다 3진 필라델피아와의 4연전 중에 1차전 승리로 가져갔고요 자 필라델피아와의 4연전 중에 2차전은 지금 졌고요 3차전 연장에서 2점을 뽑아서 4대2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두 경기 차. 자, 오랜만에 세이브 상황에서 등판을 하는 거고요. 3진. 오. 나이스. 1웃 나이스. 자, 이렇게 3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자, 이제 필라델피아와의 한 경기 포함해서 2026 시즌 패넌트레이스 딱 4경기 남겨놓은 상태고요 자, 과연 지구 1위 <laughs> 해먹을 수 있을지. 아, 피, 다시 한번 4대2 상황에서 필라델피아. 오늘 어쨌든 이거 승리를 지켜내면 두 팀은 승패가 같아집니다. 야, 요번 시즌도 진짜 막판까지 이렇게 되네요. 자, 오늘 세이브 성공하면 50 세이브 달성을 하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 58연속 세이브 성공 기록. 지난번에 55 연속에서 그 기록이 멈췄었는데 아, 지금 그 기록 갱신했습니다. 개인 기록은 <laughs> 아, 이거 나이스다. 야, 이거 무조건 빠져나가면 2루타였는데, 저게 3루수 글로버 안으로 들어가는 완전 실투였거든요. 어어, <목소리> 아, 이게 빠져나갔다. 자, 시프트를 뚫고 나갔습니다. 자, 141루, 어, 안돼 어디다 던지는 거야? 좋아 기가 막히다, 커브 Good. 자, 이렇게 2-4-1로 아, yeah, 너무 낮은 Good. 것 같지? 아, yeah, 초고 좋아 Good. 자, Good. 지금 대타를 썼어요, Good. 필라델피아, Good. 필라델피아. 야 됐지 <laughs> 자 이렇게 다시 공동치고 1위에 올라서고 이상훈 선수는 50세이브 자 이제 페넌트 레이스는 뉴욕 매치와의 4연전만을 남겨놓고 있구요 지금 지구 공동 1위인 필라델피아는 어, 텍사스 레인저스랑 3연전이 남아있어요. 약간 전력상으로 매치랑 텍사스를 비교해봤을 때 어, 필라델피아가 유리한 건 사실이고요. 자, 요3 경기에서 지구 1위가 결정이 날 텐데 바로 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3연전 그렇죠. 중에 1차전은 진것 같고요. 2차전에 한 점차에서 등판을 합니다. 자두팀다 와일드카드 진출은 확정을 지은 것 같고 자 필라델피아가 지금 연패에 빠졌어요. 그러면서 한 경기 덜한 마이애미가 반 경기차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이 경기 승리를 잡으면 적어도 공동 지구 1위는 확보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계산을 해 보면.

나이스! 자, 추하고 하. 아. 그렇지. 오, 안 돼, 안 돼. 야 어이, 놀라라. 어, 볼로 빼려고 그는데 자꾸 스트라이크 정도로 들어가니 또. 아이고 아 너무 뺐어. 자 이사일루. 아 루이스 아라 이제 오랜만이네. 어 잡죠 나이스. 아 시즌 51 세이브 개인 한 시즌 개인 최다 세이브 기록이랑 타이가 됐구요 자, 적어도 마이애미 말린스는 지구 2위로 내려가는 일은 없습니다. 공동 지구 1위는 확보한 상태. 이제 한 경기 남은 경기에서 이기면 무조건 지구 단독 1위가 되는 거고요. 자, 페넌트 레이스 마지막 남은 한 경기. 필라델피아가 이기고 마이애미 말린스가 지면 공동 1위가 되는 거고요. 그 외에 다른 모든 상황은 마이애미 말린스가 그냥 지구 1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디비전 시리즈 로직행. 제발 아, 이 경기에서도 세이브를 하러 나가는구나. 자, 3대 2한점 차. 자, 자, 그러면 한 시즌 개인 최다 세이브 기록도 깰수 있고, 팀의 지구 1위도 확정 지을 수 있는 마지막 경기. 자, 일단 필라델피아는 마지막 경기를 이겼네요. 아이고, 징그러운 놈들. 자, 그리고 연속 경기 세이브 기록은 지금 현재 60경기 째입니다. 자, 2, 3, 4번 상대를 해야 되고, 매치에. 오우, 좋아. <laughs> 가자! 워낙. 네. 자, 제프 맥닐. 오! 됐다. <laughs> 초구 유격수단 골투아 r 자, 디비전 시리즈 직행까지 아웃 카운트 하나 아, 좋다. 오. 스트라이이스가 자, <laughs> 자, 시즌 52 세이브째. 61경기 연속 세이브 기록. 그리고 팀을 지구 1위로 올려놓는 아, 그런 세이브. 야, 마지막 경기 좋았다. 아, 이번 이번 시즌 시나리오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한 경기로 뭔가 되게 많은 일들이 벌어진 것 같아요. 자, 지구 최종 순위를 보시면 한 경기 차이로 내셔널리그 동부 지구 마이애미 말린스가 1위를 차지했고요. 자, 필라델피아는 2위로 밀리면서 피치버그랑 어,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상훈 선수 개인 기록을 좀 살펴보면 자, 63 경기 등판에서 삼승 무패 52세이브 한 시즌 개인 최다 세이브 기록을 하나 더경신했고요 그보다도 제일 중요한 기록은 블론 세이브가 2026 시즌에 단 한개도 없었다는 거 그러면서 지금 2025 시즌 후반기부터 시작해서 예슨 한 경기 연속 세이브 기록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실제 그 연속 세이브 기록이 에릭 가니에라는 선수가 가진 84경기 연속이라고 알고 있는데 23경기 남았습니다 <laughs> 아 그런걸 게임에서 쳐줄까 모르겠네 자 그리고 이 기록 역시 최초로 0점대 평균 자책점 기록했구요 그것도 지금 지난 시즌부터 난이도 올려서 호오브페임으로 하고 있는데 자0.75 평균 자책점에 WHIP도 0.47 제일 좋은 기록으로 올렸구요 WAR도 2.15 어, 다른 시즌보다 훨씬 높은 w a r 를 기록했고 후반에 3진 많이 잡으면서 9이닝당 3진 개수가 또 최초로 두자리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볼넷은 0.45개 9이닝당 홈런은 0.30개 아 진짜 지난 시즌에 비하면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둘다다 좋아졌구요 이제 한가지 아쉬운건 경기 막판에 세이브 상황이 많이 안오면서 세이브 부문 1위를 차지를 못했죠 조시 헤이더한테 또 밀리면서 2위 두개 차이로 2위가 됐구요 대신에 올해 구원 투수상 요거는 이상훈 선수가 받을 것 같아요. 2024년에 이어서 작년에 아깝게 2등으로 놓치고 자, 2026년에 다시 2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꾸 형제들 2026 시즌 기록을 살펴보면 자 워싱턴 이적한 첫해 주먹구의 기록 타율 2할 7푼 오리 많이 끌어올렸고 그 다음에 27홈런에 76타점 아, 조금 빈약하죠 느낌이? 요거보단좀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약간 아쉽고 그래도 뭔가 워싱턴 와서 조금 나아지긴 한것 같아 타율도 그렇고요 문제는 바이크인데 아, 10승 두 자리 수 승수를 올렸습니다 10승 10패 근데 평균 자책점이 아, 5.19 하... 아쉽죠 지금 평균 자책점이 지금 2점대에서 3점대에서 4점대에서 이제 5점대까지 매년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왜 이럴까 도대체? 자, 이렇게 꾸형제들 기록까지 알아봤고, 쇽 자, 콩그레추레이션스 말린스는 89승 73패로 시즌 마감하면서 지금 동부지구에서 1위를 차지했다 이 얘기죠. 자, 그래서 와일드카드의 승자랑 디비전 시리즈에서 맞붙게 된다 이런 얘기 같아요. 자, 그래서 10월 1일부터. 10월 1일부터 디비전 시리즈 홈 경기로 시작을 하게 되고 피츠버그와 필라델피아 와일드카드전에서 승리한 승자와 디비전 시리즈를 치르게 되는 거고 어, 반대편에는 LA 다저스랑 미러키가 올라왔네요 그리고 아메리칸 리그는 클리블랜드랑 미네소타가 와일드카드에서 붙고 거기에 승자가 시카고 화이트삭스랑 디비전 시리즈 그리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오클랜드랑 뉴욕 양키스가 디비전 시리즈에서 만납니다. 자, 요 이제 디비전 시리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이거 와일드 카드 결정전이 아니니까 1차전부터 5차전까지 있으니까 지난번처럼 그렇게 한 번도 등판 못하고 휙 끝나버리는 가을 야구는 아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지진 한번 가을 야구 때는 그래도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 등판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요번 시즌 어디까지 갈수 있을지. 다음 영상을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구 1위, 가을야구 진출. <laughs>